이거 봐라. 후, 맛있겠지? 아, 나 너무 슬퍼. 저걸 누가 발명한 거야? 구구가가. 안녕, 얘들아. 나는 케데헌의 베이비야. 어, 현타가 좀 시게 오네. 뭐, 지난번에 너희들 반응 봤어. 내가 진짜 베이비가 아니라고. 내가 오늘 인증을 한번 해볼게. 너 베이비가 매운 거 잘 먹는 건 알지? 그, 여기 내가 불닭볶음면 가져왔어. 미리 끓여왔는데, 자, 봐봐. 비비는 소리 들려줄게. 오, 개 매워 보인다. 그, 어, 침 고인다. 봤지? 이거는 불닭볶음면이야. 여기에다가 이 김치도 같이 먹을게. 자, 봐봐. 불닭볶음면이야. 엄청 매워 보이지? 아, 나 이제 죽었다. 아, 못 먹는데 매운 거. 아, 아니야. 나 매운 거 엄청 좋아하잖아. 너희들도 알지? 내가 한번 바로 인증 들어간다. 음, 음, 이 정도면 완전 꾹꾹 깎아지. 아, 아, 김치.
아. 야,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맵다. 불닭소스 더 넣어도 되겠는데? 자, 더 넣을게. 이거 봐라. 후. 맛있겠지? 이 정도만 넣어보자. 오래 살고 싶어. 또 비비는 소리. 맛있겠지? 자, 먹어볼게. 오. 어. 뇌신경을 빡 때리는데? 저걸 누가 발명한 거야? 아, 아, 진짜 하나도 안 맵다. 으. 인증한다. 이 정도면 나 잘 먹는 거 맞지? 매운 거? 아, 아, 나 너무 슬퍼. 안 되겠다. 이건 매워서 그런 게 아니야. 넌 나의 소다팝. 응? 아니야. 소다팝 노래 좋아하잖아. 노래 들려주고 싶어서. 맵지 않아.
안 되겠다. 음. 넌 나의 요아정. 죽을 뻔했네. 이 정도면 요아정 ASMR 같은데. 어. 벌칙꿀. 그럼 안녕. 잘 자.